혹시라도 이분처럼 자기가 옛날에 던파를 하셨는데 이번에 복귀하게 되신 분들은 꼭 이거를 봐주세요. 이분은 루크레이드 때 즐기시다가 복귀하셨더라고요. 템 보면 그때 그 시절 장비들 기억나시죠? 옛날에 아이템 중에 쓸만한 아이템들이 몇 개 있어요. 옛날 안톤레이드 때 일반 안톤이라고 거대한 형상의 액세서리가 있었어요. 레전더리. 이거나 아니면 탐식의 액세서리, 무한한 탐식의 액세서리. 이거는 무탐을 무탐형 무탐잔이라고 불렀죠. 아니면 90제 하늘의 여행자 세트 있죠. 이거랑 오감의 황홀경. 이거 기억나시죠? 90제 때 개사기 액세서리. 그 다음 95레벨 테이베르스 에픽 레이드 에픽 천공의 유산 찬란한 자 영광, 이거는 딜러거 악세고, 마녀의 생멸 딜러거 특수장비, 무의 영역 청화 이거는 버퍼거 액세서리, 이거는 버퍼거 특수장비, 흑천의 주인 투테이베르스 에픽 방어구 핀도 레이드에서 업그레이드 했었잖아요 이거를. 그 다음 어둠의 권능 악세 특수장비, 100레벨 에픽 장비, 105레벨 에픽 장비. 이 장비들에 만약 강화랑 증폭이 되어 있으면 그걸 옮길 수 있습니다. 제가 그걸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그거 말고는 다 버리셔야 돼요. 사실상 옛날에 아이템들이 시너지 이런 거 적용되는 건 아무것도 없고 강화 증폭만 옮길 수 있어요. 근데 그 옮길 수 있는 것도 다 옮길 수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 나와 있는 것들 딱 이렇게만 옮길 수 있어요. 정마만 이런 거는 하나도 적용 안 됩니다. 구원의 기 이것도 버려야 돼요. 내가 구원의 기에 플러스 20 강화 20 증폭이 되어 있어도 버려야 됩니다. 리셋됐어요. <laughs> 그냥 옵션은 전부 적용 안 돼요. 시너지든 반각이든 쿨초 아이템이든 이런 거는 아무것도 적용 안 되고 다 그냥 강화 증폭만 계승 계승 이렇게 떼내서 옮길 수가 있는 방법이 있어서 이거를 확인하라고 하는 거예요. 일단 세리아방에서 오른쪽으로 가셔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누르고 이 지도에서 또 누르고 1000개를 누르시고 이튼 공업지대 노블스카이 있죠? 여기를 마우스 왼쪽을 눌러보세요. 여기 템이라는 NPC 있죠?
다행이에요.
얘 상점을 눌러보시면 여기 장비 보조 합성법 이 탭에서 탐식이 액세서리 합성법 상자가 있어요.
낙담 소침이 없어요.
이거를 개봉하시면 합성법을 얻을 수 있는데 필요한 재료가 거대한 형상을 담은 팔찌예요. 거형 액세서리를 탐식이 액세서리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필요한 아이템들은 다 안톤 토벌전이라고, 지금은 안톤 레이드가 삭제되어서 못 가는데 오른쪽으로 쭉 가셔서 이쪽 포탈로 들어가시면 안톤 토벌전이라는 던전을 돌 수가 있어요.
황량도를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
마그토늄이라는 재료가 필요한데 이거는 옛날에 던파에서 노가다를 광부라고 불리게 된 이유가 이 마그토늄 때문이에요. 이 광물을 캐는 게 돈을 가장 많이 벌어서 그냥 경매장에 검색, 뭐야, 오 요즘엔 안 나오네. 근데 기다리면 나오긴 해요. 이렇게 생겼는데 마그토늄 기다리다 보면 나옵니다. 여기 개당 64원이죠. 그게 있어야만 입장할 수 있고 계속해서 갈 수 있는 건 아니고 주마다 한 번씩 던전을 갈 수 있어요. 이거를 깨면 여기가 열리고 이거를 깨면 또 여기가 열리고 이런 식으로 쭉쭉쭉 가는 거예요. 안톤 레이드가 삭제되고 이걸로 바뀐 겁니다. 저기에서 나온 재료들을 모아서 거대한 형상 액세서리는 탐식이 액세서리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어차피 될 거예요.
그리고 이 탐식이 액세서리는 여기 보면 무한한 탐식 액세서리 있죠? 이걸로 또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보면 재료에 탐식이 10개랑 순수한 에너지 결정, 황금 큐브 조각, 안톤의 영혼 조각 필요하죠. 이 무한한 탐식이 액세서리는 또 마수던전 액세서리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황량도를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
세리아방에서 오른쪽, 그 다음 마우스 오른쪽 클릭 오른쪽 클릭 눌러서 여기 화면이 뜰 때까지 계속 오른쪽 클릭 누르세요. 그 다음 마계, 그 다음 센트럴파크 누르시고 워프 포인트 이거를 누르세요.
그럼 이게 카트린이라는 NPC가 있는데 만약 자기가 마수 던전을 안 깨신 분이라면 여기 퀘스트가 있을 거예요.
마수 얘기라면 환영이야.
그거를 클리어하시면 입장할 수 있고, 상점을 누르셨을 때 여기 제작서 탭 있죠?
이제 빠지겠다는 건 아니겠지?
마수 액세서리 제작서 선택 상자 있죠? 이거를 눌러보세요. 세트, 바이라바의 계승자 에스펙트 토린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옮겨야 되는 거라서. 부위, 목걸이. 그럼 여기 반짝임의 향기, 무한한 탐식의 형상, 하늘의 이정표 루크바라고 나와있죠. 이게 방금 전에 말한 딱 이거예요. 하늘의 여행자 세트. 그 다음 무한한 탐식, 이거는 무한한 탐식 액세서리. 그 다음 반짝임의 향기, 이게 여기 오감의 황홀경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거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이거를 이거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이거 또는 이거 또는 이거를 마수던전 액세서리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세 개를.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팔찌, 목걸이, 반지 전부 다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수 장비는 업그레이드가 안 됩니다. 안톨레이드가 특수 장비도 있잖아요. 증적이랑 근원. 근데 걔네들은 마수던전 특수장비가 없기 때문에 걔네들은 버려야 되고 액세서리만 딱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만약 자기가 거대한 형상 액세서리에 15증폭이 되어 있어. 아니면 20증폭이 되어 있어. 그럼 지금 장비로 옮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단계식으로. 여튼 이것들을 반짝임의 향기, 준가마 이용권, 황금 큐브 조각, 힘의 정수, 정제된 테라니움 여러가지 아이템이 필요한데 다 경매장에서 구매할 수 있고, 준가마 이용권 정원은 세리아방에서 오른쪽으로 가서 마우스 오른쪽 오른쪽 누르신 다음에 아라드 누르시고 슈주, 무인의 도시 쇼란 있죠?
몸 조심해. 안녕하세요.
마우스 왼쪽 누르세요. 오른쪽으로 가시면 대장쟁이 준가마 이용권 여기 개당 100만 골드에 팝니다. 정제된 테라니움은 세리아방에서 오른쪽, 마우스 오른쪽 오른쪽 마개 누르시고 나서 센트럴파크, 그 다음에 여기 워프 포인트 누르신 다음에 왼쪽으로 위로 쭉 올라가세요.
모든 걸 희생하는.
붉은 꼬리 조나단이라는 NPC 있죠? 얘한테 테라니움을 하루에 3000개를 구매할 수 있고, 그 테라니움을 테라니움 10개당 정제된 테라니움 하나로 교환할 수 있어요. 여기서 얻는 겁니다. 이분이 지금 오감의 황홀경 있으시죠? 아니면 무한한 탐식. 이게 만약에 15증폭이 되어 있으시면 이 마수던전 제작서 선택상자에서 만약 오감이다.
마수 얘기라면 뭐든 환영이야.
그럼 반짝임의 향기랑 물소리 기억, 목걸이 반지죠. 세트, 바이라바의 계승자, 목걸이, 반짝임의 향기 제작서 이거 구매하시면 되고, 반지는 물소리의 기억 받으시면 됩니다. 만약 이거면 팔찌 누르니까 무한한 탐식이 10개 있죠? 그 다음에 반지 누르면 무한한 탐식의 잔재 있죠? 이 제작서를 받으신 다음에 제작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신종의 흔적이랑 개척의 증표라는 게 필요한데 얘 보이시죠? 신종의 흔적은 교환 가능 재료라서 경매장에 치면 나옵니다.
다음에 볼 땐 마수의 털이라도 부탁해.
개당 180원 밖에 안 합니다. 이거 경매장에서 구매하시거나 아니면 마수던전을 돌아도 나옵니다. 개척의 증표라는 재료는 마수던전 도심 나오는데 이곳에서 왼쪽으로 쭉 가세요.
겠다는 건 아니겠지? 다음에 마수의 털이라도 부탁해.
여기 아래에 마수던전 있죠? 이거를 클릭하세요. 당연히 더 비스트를 가면 됩니다. 지금 들어가도 다 쉽게 깰 거예요. 그냥 툭 치면 사라집니다. 신종의 흔적, 개척의 증표, 방금 필요했었던 재료 전부 다 줘요. 근데 방금 입장권이 필요했었잖아요.
마수 얘기라면 뭐든 환영이야.
그 입장권은 카트린의 NPC 상점 누르셨을 때 장비 여기 보시면 탄생의 씨앗이랑 5만 골드로 마수 조사 의뢰서, 이게 입장 재료인데 이걸 하나 구매할 수가 있어요. 탄생의 씨앗은 마찬가지로 그냥 경매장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볼 땐 마수의 털이라도 부탁해.
탄씨, 검색해보세요. 이것도 개당 16원 밖에 안 해요. 만약 업그레이드를 하면 이런 모양으로 되실 거예요. 이게 바이라바의 계승자고 에스펙트 토린. 아예 그냥 이런 장비를 가지고 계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이거는 또 어떻게 하냐, 세리아방에서 오른쪽 마우스 오른쪽 오른쪽 누른 다음에 마계, 그 다음 메트로 센터, 똑같이 마찬가지로 워프 포인트 누르세요.
저는 기다리고 있어요.
그 다음 여기 아래 포탈 보이시죠? 마계 결착지. 눈꽃의 요시와라는 NPC가 있는데 얘 액세서리 특수 장비를 보면 천공의 조각 480개의 100만 골드가 필요한 찬란한 자 영광 세트 제작서가 있습니다.
싸움은 그다지 좋아하지 않. 어딜 가도
여기 보면 바이라바의 계승자 세트 액세서리 1개에 힘의 정수 정제렌타라니움 중가마 이용권 달라고 하잖아요. 그 방금 전에 바이라바의 계승자 또는 에스펙트 토린 세트, 그거를 테이베르스 에픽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자기가 에스펙트 토린이면 무의 영역 청화 세트 제작서 이거를 구매하시면 돼요. 에스펙트 토린 세트 액세서리 하나 필요하다고 나와있죠. 95레벨 에픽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그 95레벨 에픽을 보통 테이베르스 에픽이라고 불러요. 무기는 이렇게 생겼죠. 천공의 유산. 이런 거 기억하시죠? 억년 5강 5강. 이 방어구들은 전부 다 강화 증폭 옮길 수 있습니다. 이게 찬란한 자의 영광 세트. 방금 마수던전을 업그레이드하면 이렇게 돼요. 이거는 버퍼 거. 이거는 테이베르스 딜러 거 특수장비, 이거는 버퍼 거 특수장비. 이것들을 전부 다 만약 업그레이드를 하셨으면 신비한 힘의 마법사 이거를 누르신 다음에 계승. 그 다음 내가 강화 증폭 마법부여를 가지고 있었던 옛날에 구시대 아이템을 제로 장비 칸에다가 마우스 오른쪽 클릭 가지고 딱 그냥 넣으세요. 그 다음 내가 계승을 옮겨받고 싶은 지금 중천 시즌에 115레벨 레어든 유니크든 에픽이든 레전더리든 상관없으니까 그걸 오른쪽에 넣으신 다음에 계승, 엄청 저렴한 비용에 계승할 수 있는데 그걸로 바로 강화 증폭을 옮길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옛날에 루크레이드 도셨던 분들은 이런 특수 장비 있을 거예요. 여기에 있었던 강화 증폭도 옮길 수 있습니다. 방금 전이랑 똑같아요. 마뉴의 생명 세트 제작서로 봐야 됩니다. 이거 위에 상자 말고. 이거는 왼쪽으로 하든 오른쪽으로 하든 어차피 업그레이드용이라서 상관없습니다. 아무거나 하시면 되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강화 증폭을 살릴 수 있는 아이템들은 이것들이에요. 거대한 형상의 액세서리, 탐식 악세, 무탐 악세, 하늘의 여행자, 오감의 황홀경, 헤블론의 군주 세트, 마수던전 액세서리, 95레벨 테이베르스 에픽, 레이드 에픽, 천공의 유산 무기, 찬란한 자 영광, 마뉴의 생멸, 무의 영역 청화, 매혹의 음을 시린의 흑천의 주인 초테이베르스 에픽 방어구, 어둠의 권능 악세 특수장비. 그 다음 100레벨 에픽은 그냥 전부 다 됩니다. 105레벨, 110레벨 이거는 딱 그 전 시즌이었었잖아요. 커스텀 시즌. 이것까지 전부 다 강화 증폭을 계승으로 옮길 수 있어요. 딱 방금 전에 설명해드린 이 아이템의 강화 증폭만 옮길 수 있지 효과를 보는 게 아니라서 어차피 옵션도 패치됐어요. 절대 못 쓰도록. 다 그리고 막혔습니다. 예를 들어 정제된 망각의 마석 반지가 현재 던전에서는 쿨 타임 초기화 옵션이 적용 안되게 다 패치가 돼서 이런 거는 다 버리셔도 돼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